안녕 뽀송이들, 송이에요. 이제 여러분 완전히 봄 날씨가 다 됐죠. 봄이 되면은 가장 첫 번째로 준비해야 되는 거 뭘까요? 니트? 맨투맨? 다 좋지만 제가 정말 좋아하고 소개해드릴 때마다 여러분들이 열광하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바로 바람막이인데요. 저랑 취향이 비슷하다면 뭔가 그런 스포티한 느낌 내주면서 활용도도 좋고 되게 편안한 그런 바람막이류들 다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가성비 바람막이들을 잔뜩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유틸리티 streetwear 브랜드인 코드그라피와 함께하는 영상인데요. 구독자 이벤트랑 할인도 만땅만땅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첫 번째 바람막이부터 추천드릴게요. 첫 번째 제품은 테크 나일론 후드 자켓입니다. 5만원대로 바람막이 아우터를 get하실 수 있는 기회를 <laughs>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제품이 정말 다양한 컬러로 나왔어요. 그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기본적인 블랙 컬러와 포인트로 주기 좋은 tie-dye 컬러를 제가 선택을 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기본 컬러 제품들은 되게 야들야들하고 입었을 때 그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거의 안 나는 되게 편안한 무드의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고밀도 나일론 소재를 활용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바람막이니까 당연히 바람을 막아주거든요. 그래서 이런 일교차가 심한 봄에 낮에는 막 엥? 여름 아니야? 할 정도로 뭐 더워질 때도 있고 밤에는 진짜 겨울처럼 춥잖아요. 이런 바람막이 하나 들고 다녀주면은 허리춤에 딱 졸라매서 들고 다녀도 좋고 똘똘 말아서 가방에 쏙 넣어서 들고 다녀주기도 좋은 그런 제품군입니다. 이런 야들야들한 재질의 바람막이의 경우에는 맨투맨을 겉에다가 레이어드 해줘서 뭔가 후드만 이렇게 빼꼼 해서 레이어드용으로 활용해주기도 좋거든요. 다양한 코디할 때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 말고 이제 tie-dye 제품의 경우에는 물 빠짐 염색을 좀 하는 과정에서 원단이 좀 빳빳해져요. 그래서 되게 각 잡히고 바스락거리는 그런 원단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요즘 이런 오렌지 컬러가 또 아우터로 많이 보이거든요. 제가 또 wishlist에 넣어놨던 패딩 같은 것도 있고 그래서 그런 코디들을 조금 참고해가지고 오렌지 컬러도 쉽게 코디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생지 컬러 데님과 함께 연출을 해줬습니다. 이런 포인트 컬러는 진짜 여행 가서 입어주면 사진 진짜 무조건 잘 나와요. 이 바람막이는 제가 사이즈 M으로 선택을 해줬는데 코드그라피의 제품이 전체적으로 되게 박시하게 나온 유니섹스 제품이다 보니까 여성분들은 대부분 M 사이즈로 가져도 충분히 박시하게 입을 수 있고요. 이런 바람막이들로 꾸안꾸 코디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의 경우에는 홑겹이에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름에 얇은 긴팔 걸쳐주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여름까지 입어주기 좋을 것 같고 등판에 메쉬 소재가 있어서 통기성도 엄청 탁월한 그런 제품입니다. 두 번째로 넘어갈게요. 바스락거리는 소리 싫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코튼 제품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바람막이의 형태를 좀 띄면서 되게 스포티하게 나왔는데 되게 탄탄한 면 소재로 되어 있어서 입었을 때 맨살에 닿는 느낌이 차갑지 않고 되게 포근한 그런 소재 제품입니다. 앞부분 포켓이 큼직하게 달려있고요. 뭔가 후드 집업 평소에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근데 좀 후드 집업만 입는 건 좀 프리한 느낌이라서 고민이 되시는 분들, 이런 형태의 후드 집업도 한번 추천을 드려볼게요. 스포티한 제품을 러블리하게 코디하는 걸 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스카프나 레이어드 원피스 같은 걸 활용을 해서 코디를 해줬어요. 가디건처럼 살짝 툭 걸쳐줘도 좋지만 이 제품이 살짝 반 하이넥처럼 올라오는 제품이기 때문에 끝까지 올려서 two-way 지퍼로 살짝 벌어지게 연출해줘도 좋고 이 부분에 스냅 단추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만 잠궈서 편안하게 연출을 해줘도 좋습니다. 이게 그냥 그레이 컬러가 아니라 좀 오묘한 느낌이 드는 그레이 컬러거든요. 바이오워싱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표면이 되게 부드럽고 색감도 살짝 물 빠진 듯한 오묘한 느낌이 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일교차가 큰 간절기에 아우터로 활용하기 좋은 면 소재의 바람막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부분 보시면 지퍼가 있는데 지퍼가 이제 겉에 플라켓이 달려있어요. 그래서 다 잠갔을 때 지퍼가 겉으로 보이지 않아. 이래서 지퍼 디테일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좀 더 포근한 느낌을 내주는 것 같아요. 되게 얼굴을 밝혀주는 그레이 컬러고 여기에 후드 스트링이 달려있는데 후드 스트링을 늘어뜨려주는 그런 디테일도 예쁜데 이거를 당겨가지고 여기 쪼글쪼글하게 후드 연출해주는 것도 되게 귀여워요. 한번 시도해보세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two-way 마원 자켓인데요. 제가 이 제품을 받았을 때 와 진짜 완전 베개같이 폭신폭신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안에 솜 패드가 살짝 덧대어져 있어서 보온성을 챙긴 제품이고요. 앞부분에 소개해드렸던 다른 코드그라피 제품들은 제가 제일 작은 사이즈를 선택했는데 이 제품은 진짜 진짜 크게 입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라지 사이즈로 선택을 해줬고요. 입었을 때 진짜 잡아먹힌 듯한 큰 루즈한 핏으로 연출을 해줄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마원 자켓은 아무래도 카키가 또 유명하잖아요. 약간 레옹 마틸다처럼 코디를 해주는 걸 좋아하는데 이런 박시한 아우터 밑에 짧은 하의 입어주면 되게 러블리한 룩 완성입니다. 코드그라피가 참 소비자 의견을 반영을 잘하는 브랜드예요. 원래는 없던 컬러인데 작년에 이제 소비자분들이 더 큰 사이즈 내주세요 해서 엑스라지까지도 나오고 카키도 소비자 의견을 반영해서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라고 하니까요. 제가 카키를 한번 골라봤거든요. 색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보통 이런 항공 점퍼 자켓 같은 거는 여기 주머니가 달려있잖아요. 조금 그걸 변형해서 가죽 패치가 달려있더라고요. 뭔가 펜 같은 거 꽂을 수 있는 그런 패치였어. 제가 너무 좋아하는 two-way 지퍼로 다양한 스타일링 가능한 제품이었고요. 진짜 신기했던 게 허리랑 소매 시보리가 되게 짱짱했는데 뭔가 시보리가 2단으로 되어 있는 느낌? 되게 마감이 좋았어요. 굉장히 숄더 라인이 떨어져 있는 드랍 숄더 제품이라서 부해 보일 걱정 없이 루즈 핏으로 입어주시면 되고요. 저처럼 박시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큰 사이즈로 upsizing 해가지고 저처럼 연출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소매가 진짜 박시하고 아방하게 벌룬 핏으로 떨어지고 거기에 다트 디테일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핏 하나는 제가 장담하는 그런 아우터입니다. 6만 원대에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앞에서 바람막이류를 하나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그거보다 조금 더 아우터스러운 바람막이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나일론 리치 포켓 후드 바람막이인데요. 이 제품은 원단 자체가 앞에 제품이랑 조금 달라요. 각져 있고 힘 있고 야들야들한 느낌이 아니라 조금 러프한 느낌? 스포티한 느낌이 강한 바람막이고요. 홑겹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안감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누가 봐도 아우터다. 진짜 탄탄하게 입어줄 수 있는 제품이고 진짜 이거 입고 등산 가서 뭐 나뭇가지 걸려서 찢어진다 이런 일 절대 안 일어날 것 같이 너무너무 원단이 튼튼해가지고 진짜 직접 만져본 사람들만 오 이거 대박 튼튼한데? 이렇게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포티하게 앞부분에 후드 스트링이 달려있는데 본인 원하는 핏으로 조여서 연출을 해주시면 되고 허리 부분에도 스트링이 다 달려있어요. 이 제품뿐만 아니라 앞에 소개해드렸던 모든 제품들이 허리 스트링이 달려있었거든요. 저는 조금 아방한 핏 좋아해가지고 허리 스트링 조여서 동글동글한 핏으로 연출을 해줬어요. 이 제품 역시 허리 스트링 조여서 연출해준 거고요. 이 제품 제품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포켓이 굉장히 강조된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앞부분에 입체적으로 포켓이 달려있고 요즘 여러 가지 패션쇼들을 보면은 그런 유틸리티 웨어들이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트렌드예요. 그래서 포켓들이 마구마구 달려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카고 팬츠 계속 유행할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바람막이의 경우에도 포켓 디테일들이 완전 많이 들어가는 추세더라고요. 이렇게 트렌드 한번 반영한 바람막이 시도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 제품 역시 two-way 지퍼로 다양한 스타일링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 전 영상에서도 계속 말했지만 저는 상의를 박시하고 크게 입어줬으면 하의는 조금 짧거나 붙게 입어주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런 코디들을 많이 보여드렸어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제 셋업 제품이에요. 제가 원래 이런 무신사에 입점해 있는 큰 브랜드의 셋업류들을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 핏이 너무 뭔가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그동안. 근데 이번에 코드그라피 셋업 제품 추천한다? 드디어 마음에 드는 핏의 셋업이 나왔다. 이런 말이겠죠. 위에 바람막이랑 밑에 조거랑 세트 제품인데 이 위아래, 그러니까 두 개를 7만 원대에 가져갈 수 있는 합리적인 가격도 우선 마음에 들었고요. 이 셋업 제품을 제가 가장 작은 사이즈로 M 사이즈로 선택을 해줬는데 입었을 때 너무 작고 옹졸한 느낌 없이 되게 여유롭고 뭔가 조깅하러 나가기 딱 좋은 그런 편안한 룩으로 연출이 돼서 좋았는데 앞부분에 포켓이 하나 달려있었거든요.
그래서 핸드폰 같은 거 이렇게 쓱 넣으면 되는 그런 포켓인가 보다 하고 손을 이렇게 넣어봤는데 진짜 막 여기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납력이 진짜 좋은 바람막이었고 앞부분에 코드그라피 로고 은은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 바지도 보시면 핏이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저는 이런 조거 팬츠는 양말을 조금 강조해주면서 신어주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발목이 조금 짱짱하게 잡혔으면 좋겠는데 그 부분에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제품입니다. 앞에 소개해드렸던 바람막이들과 또 살짝 원단이 달라요. 입었을 때 막 너무 바스락거리지 않게 충분히 편안한 활동감을 선사해주는 부드러운 고밀도의 나일론 바람막이였고요. 자세히 보시면 이 뭔가 그 parachute 팬츠처럼 체크체크 패턴이 보여. colorway가 진짜 다양하게 나왔는데 블랙 뭐 이런 거, 크림 컬러 이런 거 조금 여러분들 한 벌씩은 다 가지고 있을 것 같아서 오묘한 색감의 차콜로 선택을 해줬습니다. 컬러가 되게 쿨한 차콜색이라서 얼굴이 확 화사해 보이더라고요. 바람막이가 반 하이넥으로 올라와가지고 되게 스포티한 무드도 내주면서 답답하지가 않아서 좋았어요. 그리고 뭔가 가성비 제품 하면은 자잘한 디테일에 신경을 안 쓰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절개선 하나하나 너무 트렌디하게 들어가 있었고 등판에 보시면 예상치 못한 부분에 조그맣게 로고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 부분이 진짜 너무 귀여웠어요. 저는 조거 팬츠로 선택을 해서 연출을 해줬지만 이게 조거랑 쇼츠 제품 두 개 중에 하나 선택을 할 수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나는 조금 여름까지, 초여름까지 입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바지로 선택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해서 다양한 컬러와 디자인의 바람막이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려봤는데요. 이 코디들에 쓰인 가방까지 코드그라피 제품이랍니다. 그래가지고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에 제가 꼼꼼히 기입을 해둘 테니까요. 더보기란 참고해서 할인 기간 내에 구매하시길 바라겠고요. 구독자 이벤트까지 잊지 말고 참여하고 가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